밀림의 왕이라고 하는 그 사자가 먹잇감을 찾을 때요, 나는 그래도 왕이니까 내 먹잇감은 내가 정정당당하게 내가 확보하겠다 해가지고요, 저기 무슨 짐승들의 무리 가운데 정면에 마주서고 그들을 공격하는 거 아닙니다. 무리 중에 약하고 이탈되는 가장 손쉽게 자기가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동물을 사냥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리고 우리가 힘들고 그렇다고 해서 사단이요, 우리를 봐주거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고 하면 더 집요하게 공격하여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요즘 시대는, 상황은 예수 믿기 어려운 시대라고 합니다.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몸을 좀 숨기고 사리고 요때는 좀 피하고 소나기는 피하고 보는 거니까 잠시 우리가 숨 좀 고르고 이 어려운 때가 지나간 다음에 그때 믿음 생활을 감당해야 될까요? 아니요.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오히려 진짜 교회가 필요한 시대고 진짜 진리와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려야 되는 시대입니다. 어려울수록 성도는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호산나 외치는 그 예루살렘에 입성을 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근데 구원의 방법이 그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 사람들의 기대와 달리 철저하게 저주받은 자로서 나무에 달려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합니다. 사람들은 잘 몰라요. 심지어 자기와 함께하는 제자들조차 이 구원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아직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려고 합니다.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자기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위정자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합니다. 심지어 자기를 환영하는 백성들조차 이제 불과 며칠 후면은 자기를 죽이라고 소리칠 겁니다. 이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누가복음 9장 51절 말씀입니다. 상황이 더 어렵고 악해졌을 때 예수님은요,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승천하시기 전에 먼저 거쳐야 될 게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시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그럴수록 예수님은 결심하셨어요. 자기가 왜 이 땅에 왔는지 그 사명에 대해서 다시 기억하고 상기하고 마음에 다짐을 합니다. 그리고 움직인 거예요. 오늘 본문에 뜻을 정하여 행동한 다니엘이 등장을 합니다. 아마 이 다니엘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번 설교를 들었을 겁니다. 뜻을 정하여, 그래, 뜻을 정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하지. 그러나 그가 뜻을 정했던 그 순간은 사실 뜻을 정하기 어려운 시기입니다.
세상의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다 라는 일본 영화가 있는데요. 다니엘은 바벨론 중심에서 하나님을 외치는 거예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예전에는요, 전쟁이 붙으면 나라와 나라가 싸움을 할 때 단순히 군사력의 싸움이 아니라 그들이 섬기는 신들 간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나라가 진다라는 건 그 땅의 신이 졌다라는 거예요. 나라가 이겼다라는 건 우리가 섬기는 신이 이겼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졌습니다. 나라가 망했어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에게 졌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근데 다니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무슨 소리냐? 이스라엘은 졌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이 진 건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할 수 없는 분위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요, 그 바벨론, 그 중심, 왕이 다스리고 있는 그 현장에서 아니, 우리 하나님은 지지 않았어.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시며 이 땅의 주인은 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아니라 그들이 섬기는 신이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했던 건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하나님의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한번 호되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신앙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떠나는 것이 아니라 붙들고 나아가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요, 징계의 손을 한번 들었습니다. 거기에 사용됐던 게 바벨론이고요. 그래서 다니엘은요, 이 땅이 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여전히 통치하신다. 그분을 믿는 그분의 자녀 백성이 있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고 바벨론 왕을 통해서도 다른 사람들의 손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여전히 이어가시고 나타내실 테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망한 것이 아니다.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 그는 믿음을 지킵니다. 제가 우리 노회에서 한 주일학교 아이를 좀 보고 싶어요. 이름만 알지 얼굴은 몰라요. 서문교회 다니는 친구인데 이름이 김하윤이에요. 제가 왜 이 녀석을 보고 싶으냐? 우리 지금 지휘자님 앉아있는 그 자리에 아마 있을 거예요. 서문교회 짱 김하윤. 아니, 광주평강교회 와가지고 이 녀석이 자기네 교회 짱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낙서를 하고 갔어요. 아마 우리 성경고사 때 그때 우리 교회에서 노예고사가 있으니까 그날 와가지고요, 그거 기록하고 간 것 같아요.
낙서한 건 잘못한 거죠. 그러나 자신의 교회를 자랑스러워하고 거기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그 마음은 칭찬하고 싶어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도 어디 가면은 그렇게 좀 낙서하면 좀 그렇지만 이 정도 자부심은 있어야 돼요. 내 교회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야지. 우리 교회는 맨날 와봤자 지루하고 목사님은 말씀이 이상하고 성도님들은 맨날 싸우고 교회 가는 거 생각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거리고 이러면 교회가 부흥하겠습니까? 그런 교회를 오라고 하면 누가 가겠어요? 지금 다니엘은요, 나라가 망했지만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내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할 것이기에 내가 뜻을 정하고 나아가면 역사하실 것이다. 실제로 그래요. 우리 교회가 35년 전에 이 진월동 땅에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어서 세웠습니다. 교회가 언제 위기죠? 그 목적대로 살아가지 않을 때가 위기예요. 큰 시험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와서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교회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교회가 교회답지 아니하고 성도가 성도답지 않을 때 그때가 문제예요. 요즘은 목사님 예수 전하는 게 쉬운 때가 아닙니다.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도 안 좋아졌고 고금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제약이 있었고 그건 문제되지 않아요. 예전에는 더했어요. 일제시대 때는요. 예수 믿는다라고 하면 순사한테 잡혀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초대교회 때는요. 예수 믿는 것이 발각되면 사자밥으로 던져줬습니다. 코로나 흑사병이 있었을 때도요. 여전히 교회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고금리요? 이제 금리가 몇 정도 돼요? 6% 7% 됩니까? 제가 예배드리기 전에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보니까 60년대에는 우리나라 예금금리가 30%였더라고요. 80년대 초만 해도요, 22% 그랬어요. 제가 아까 확인하고 왔거든요. 이 은행에 근무하셨던 분들, 과거에 우리나라 금리, 저금리 아니었어요. 엄청 높았어요. 그런데도요, 교회는 성장했고, 복음은 증거됐고, 성도는 믿음생활 감당했습니다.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라가 망해가지고 지금 다니엘이 바벨론 포로에 끌려왔어요. 그러나 그는 거기에서도 믿음을 지키려고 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지킨다라는 확신 가운데 자기가 이 음식으로 인하여 몸을 더럽히지 아니하고 우상의 제물이거든요. 그때 당시에 왕이 베푸는 건 이 우상의 제물로 내 몸을 더럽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한번 살아가 보겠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살게 돼요.
바벨론 포로가 모두 몇 년입니까? 70년입니다. 지금요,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가 BC 605년이었어요. 그리고 다니엘이 언제까지 있느냐? 우리가 말씀을 보면은요, 21절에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이때가 언제냐? BC 536년입니다. 69년이에요. 근데 포로로 잡혀왔었던 그 해까지 포함한다고 하면 70년이에요. 성경은요, 바벨론 포로 기간에 나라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처럼 그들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뜻을 정하여 주님을 바라보는 자는 거기에 잠식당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지배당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곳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무엇인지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드러낼 수 있다라는 것을 그의 삶을 통해서 보여준 게 다니엘서입니다. 실제로 다니엘은요, 나라가 여러 번 망해서 네 번의 나라에서 총리를 감당합니다. 나라는 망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다니엘서에서 가장 유명한 요절이 뭡니까? 별과 같이 빛난다는 거예요. 믿는 자는 어디에서 포로 가운데 나라가 망했다 할지라도 뜻을 정하여 신앙생활 감당했던 사람은요, 거기에 지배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시대를 인도할 뿐만 아니라 주님을 드러냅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도, 고레스 왕도요, 다리오 왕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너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구나. 내가 나라를 망하게 만들고 우리나라가 대제국이 일어나서 너희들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하나님 앞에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 그는 여전히 살아계시고 역사를 주장하시는구나. 그들이 그렇게 고백을 하거든요. 어려운 시대일수록, 어두운 시대일수록 빛이 필요합니다. 혼란스러운 시대일수록 진짜 진리를 보여줄 교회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침묵할 것이 아니라요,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진짜 교회가 무엇인지, 진리가 무엇인지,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의 신앙으로 보여줘야 될 가장 중요한 시기에 놓여 있는 거예요. 우리가 뜻을 정하면요, 일이 되게 만들어져요. 우리가 뜻을 정하고 그 일에 전심으로 노력해서 우리가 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 일이 되도록 역사해 주는 거예요. 왜? 그 마음을 품게 한 거, 그 마음에 감동을 준 거, 그것이 하나님이니까요. 다니엘이 뜻을 정할 때 그 마음에 그 믿음이 생기게 만들고 그가 결심하게 만든 거, 하나님이 그에게 감동을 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세상에 잡아먹히지 아니하고 아름답게 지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제 그 믿음을 응원하고 지켜주고 그와 함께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일이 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이 뜻을 정했어요. 나 이제부터 내 몸을 더럽히지 않겠다. 그리고 환관장에게 말을 합니다. 그때 환관장이요. 야, 내가 너 같은 녀석 수많이 봤어. 괜히 객기 부리고. 야, 이 녀석 아직 덜 배고파서 그래. 야, 좀 때렸다가 감옥에 가두고 한 열흘 후에 다시 내보내자. 뭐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환관장이요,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 내가 너에게 그렇게 했다가 왕이 자기가 베푼 음식을 먹지 못해서 네가 초췌하면 내가 위험하게 돼. 무슨 어린아이한테 이런 말을 해요. 그 말을 지금 마음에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때 다니엘이 말을 하죠. 나는 확신합니다. 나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고집 피우지 않고 그는 확신하지만 아직 환관장은요, 다니엘 같은 믿음이 없어요. 아직 하나님을 몰라요. 내가 확신하고 믿고 거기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직 그 믿음을 같이 호응하고 따라와 줄 수준이 안 될 때는 어떻게 합니까? 기다려줘야 되고 그에게 그 믿음이 진짜란 걸 보여줘야 되는 먼저 그런 작업들을 해야 돼요. 그래서 다니엘이 말을 하죠. 열흘간만 시간 주십시오. 왕이 앞으로 우리에게 오려면 시간이 좀 있는데 그동안 우리로 하여금 한 열흘간만 실험을 해봐가지고 이상이 없으면 그때 환관장님께서 저희 요청을 들어주십시오. 뭐 열흘 정도는 괜찮겠다 싶어서 환관장이 들어줍니다. 이건 놀라운 거예요. 원래 포로는요, 자유함이 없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하는 게 포로예요. 근데 그 포로가 뜻을 정하고 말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말에 귀를 기울여 줄 줄 아는 환관장을 붙이고 아직 믿음이 없지만 다니엘의 요청에 있어서 그 시간을 좀 벌어주고 그리고 그 광경을 보고 그대로 행하게 만드는 그 역사를 이루어주는 거잖아요. 우리가 뜻을 정하고 나아가면요, 반드시 일이 되게끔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라고 합니다. 이거 쉬운 일 아니에요. 120년 동안 어찌어찌 한던 졌어요. 근데 이 방주를 짓는 것보다 더 큰, 더 어려운 문제가 뭡니까? 그 방주에 짐승들을 암수 짝지어가지고 채우라는 거예요. 이거는 노아가 못해요. 아니, 다람쥐나 쥐를요, 이게 암컷인지 수컷인지 어떻게 구별해가지고 그것들을 잡아와요. 하마는요, 이게 암컷인지 수컷인지 확인하다가 깔려요. 호랑이는요, 너 암컷이냐 수컷이냐 다가가다가 물려요. 이거 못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일이 되게 만드니까 쥐들이 줄지어서 오잖아요.
우리가 뜻을 정하고 확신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은요, 하나님은 일이 되게 만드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감사하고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다니엘의 뜻을 정했어요. 나는 확신이 있어요. 믿음이 있어요. 그러나 다 내 수준이 아니니까 기다려줍니다. 근데 기다려줬더니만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걸 그가 보게 되고 설득이 되니까 어떻게 되죠? 그가 그 일에 동참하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다니엘이 누구보다 그 당시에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을 환관장이 보고요, 이거에 대해서 마음을 두었겠죠. 그리고 그 일에 하는데 아마 다니엘의 최고 후원자가 이 환관장이었을 것 같아요. 내가 봤다. 야, 내가 해보니까 쟤 진짜 되더라. 우리는 또 교회를 이룹니다. 교회는요, 다 믿음 수준이 똑같은 거 아니에요. 누구는 오래 믿은 분이 있고, 누구는 짧게 믿었지만 믿음의 폭이 막 깊을 수도 있고 막 천차만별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교회로서 하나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독불장군을 혼자 두지 않았어요. 혼자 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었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고 다 좋았어요. 근데 첫 번째 안 좋았던 게 뭡니까? 사람이 독처하는 것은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짝을 줍니다. 하나님은 항상 공동체를 세워요. 가정을 세웠고 또 하나 교회를 세웁니다. 예수님도 혼자 다 할 수 있지만 말 안 듣는 제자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교회를 이루었어요. 왜? 전도서 4장 12절에 보면 한 사람은 패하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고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공동체의 힘이 있어요. 근데 이 공동체가 그냥 일반적인 공동체가 아니라 주인 되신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움직이는 교회 공동체라고 하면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어려워도 상관없어요. 세상이 힘들고 경기가 안 좋다고 해도 맛집은요, 사람들이 줄을 서요. 심지어 서빙 보는 할머니가 욕을 해도요, 욕 들어먹으면서도 줄 서서 먹는 게 맛집이에요. 지금 어렵다고 하지만 우리 교회도요, 기도 맛집이 되고 찬양 맛집이 되고 말씀 맛집이 되고 예배 맛집이 되면요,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도 부흥을 일으킵니다. 교회가 교회답고 성도가 성도다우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감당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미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에게는 뜨거운 찬양이 있잖아요. 저만 제대로 준비하면 감동 있는 말씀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응답 있는 역사도 일어나고요. 이제 우리가 하나 되어서 이제 35년 됐지만 앞으로 더 나은 미래를 바라보면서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악보도 좋아요.
악기도 다양해요. 여러분들에게 은사를 준 것도 다양하니까요. 악보도 좋고 말씀도 좋고 악기도 다양하고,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합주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뭐 실력 차이 때문에 뭐 소리가 어떤 데는 좀 더 뭐 좀 그럴 수는 있어요. 그래도요, 하나님은요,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드리는 이 합주를요, 이 연주를요, 기뻐 받으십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여기는 오디션 현장이 아니에요. 미스터 트롯이 아니에요. 얼마나 잘하고 누구는 못하느냐 하나님의 판단에서 이렇게 상을 주고 안 주고 이 자리가 아니라, 이곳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모여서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만나는 시간이니까 그분이 우리가 모여서 함께하는 모든 것들을 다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분명하잖아요. 여러분들 생신 때 자녀들이 옵니다. 그래가지고 막 축하 노래를 부릅니다. 근데 듣다가 좀 거슬려요. 야, 둘째 너 박자 놓쳤어. 야, 셋째야, 너 가사 까먹었지. 아, 그런 부모가 어디 있어요. 자기를 축하하기 위하여 사랑하는 마음으로 먼 곳에서 자녀들이 와가지고 노래를 부르는데 아버지가요, 기뻐하는 거지. 노래 좀 틀리면 어때요? 박자 좀 놓치면 어때요? 그냥 기쁜 거 아닙니까? 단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자녀됨을 인정하고 나오는 자들이 부르는 찬양은요, 어떤 노래든지 하나님은 기쁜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언제나 그분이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아직도 하나님의 역사대로 움직이는 교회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에 소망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살아야 이 어두운 세상이 밝혀질 수 있어요. 교회가 살아야 사회가 바르게 됩니다. 이건 분명한 게 마태복음 16장 19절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려니. 이 천국 열쇠가 어디 있는 겁니까? 교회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제대로 되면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모든 것들이 하늘에서부터 공급되는 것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두울수록 교회는 바르게 세워져야 됩니다. 이곳이 교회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성도고 또 여러분들 자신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임을 기억하시면서 믿음 생활 잘 감당하여 끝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민족이, 여러분들의 이웃이, 여러분들의 가족이 하나님 안에서 복되게 살아가는 날이 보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